안녕하세요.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가 어도비 엑스디로 neumorphism 디자인 모바일 버전 한번 진행해 볼 거고, 영문 텍스트는 그냥 가안으로 느낌을 좀 잡아놨고요. 추후에는 다 한글로 제가 다 싹 바꿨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일단 디자인 화면 보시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드릴 말씀도 있습니다. 오늘 디자인에 일단 들어가는 이미지 자체는 자연, 풍경, 이런 뭔가 마음을 좀 차분하게 만들거나 혹은 신비로운 느낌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압도적이고 광활한 느낌의 이미지들로 좀 진행이 될 건데, 우리가 디자인을 하면서 생각보다 많은 어려움들을 경험하게 됩니다. 물론 저도 경험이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여태까지 디자인을 해오면서 어떤 어려움들이 좀 있었나, 지금은 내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지? 이런 생각을 한번 곰곰이 해봤어요. 물론 제가 뭐 회사 생활을 하고 있긴 하지만 뭐 회사에서 디자인 업무 이외에도 뭔가 자잘하게 오는 스트레스들이 있긴 하죠. 근데 그런 거는 회사 생활을 하면 어딜 가나 있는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배제를 했고요. 그냥 순수하게 제 전공 분야인 디자인으로만 생각을 해봤어요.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제가 디자인 쪽으로 조금 스트레스, 현타가 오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. 뭐냐면 바로 한 가지 스타일에 치중되어 있다는 거죠. 뭔가 새롭게 변화를 주는 디자인을 하기가 좀 어렵다는 거예요. 물론 이게 회사마다 그 고유의 디자인 스타일이 있어요. 근데 그 스타일을 계속적으로 몇 년이고 지속하다 보면 그 스타일 자체가 결국 나한테 흡입이 되게 돼요. 내 몸에 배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고 싶어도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. 예를 하나 들어 드릴게요. 항상 폰트 강약을 절대적으로 지켜야 되는 이런 회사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타이틀은 두꺼워야 되고 강해야 되고, 서브 텍스트는 좀 연하고 약해야 되고, 뭔가 이런 기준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런 틀을 한번 전혀 다른 혁신적인 변화를 꿈꾸고 싶은 거죠. 그래서 모든 폰트를 다 레귤러로 바꾸고, 폰트 크기도 다 똑같이 맞추고, 폰트 컬러도 다 블랙으로 다 맞춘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어떨 것 같아요, 여러분들? 당연히 디자인이 컨펌이 될 리가 없겠죠. 왜냐면 그 회사 스타일은 전혀 그런 디자인을 추구하지 않고, 이게 뭐야? 이걸 디자이너가 했다고? 이렇게까지 생각할 수도 있어요. 폰트 강약이 전혀 안 느껴지는데, 어디를 강조하는지 전혀 모르겠는데, 아마 이런 대답이 나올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. 아마 어떤 회사를 가든 마찬가지일 겁니다. 그래도 본인이 본인만의 틀을 한번 깨보는 거, 이런 참신한 시도는 저는 항상 좋다고 생각을 해요.
그 대신 컨펌이 안 될 거를 대비해서 컨펌이 될 만한 디자인도 몇 개 더 준비를 해야겠죠. 물론 몸이 좀 고생을 하겠죠. 그래도 내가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것 자체에 의미를 담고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, 제가 앞에서 아까 폰트로 예시를 좀 드렸잖아요. 내가 폰트로 뭔가 새로운 방법으로 디자인을 하고 싶어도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폰트 강약을 잡을 줄 알고 폰트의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상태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시는 거예요. 항상 그 기본기가 뒷바탕이 돼야 돼요. 아직 이런 기본기가 없는 상태에서 무조건 새로운 시도만 한다고 해서 절대 좋진 않아요. 아셨죠? 항상 내가 새로운 시도를 하기 위해선 그 전 단계를 어느 정도 다 학습하고 내 거로 만든 상태에서 도전을 하는 거예요. 이해하시죠? 여튼 그래서 저는 요즘에 저만의 도전을 좀 해보고 있어요. 나름대로 새로운 시도를 좀 회사에서 해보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스타일이 뭔가 페이지에서 강약이 명확하게 구분되고 요소들이 집중되게 들어가고 그리고 좀 쨍해 보이는 이런 디자인을 좀 했다면, 요즘에는 미니멀을 좀 추구하고 있습니다. 심플하다 못해 다소 밋밋해 보이기까지 해요. 그럼 이 디자인이 과연 컨펌이 될까요? 될 리가 없겠죠. 역시나 예상했던 답변들이 오죠. 너무 밋밋한데? 너무 심심한데? 약간 강약이 좀 없는데? 이런 답변들이 옵니다. 아마 사수분은 컨펌 하시면서 어, 갑자기 왜 이렇게 디자인을 하지? 어, 얘 왜 이렇게 디자인을 했을까? 뭐 이렇게까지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저만의 의미를 담고 있는 시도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가 모든 디자인을 다 마무리를 좀 했고요. 제가 제 거 사이트에다가 이렇게 좀 올려놨습니다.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시죠. 영상에서 보셨던 페이지보다는 제가 조금 더 추가해가지고 한 열 페이지 정도 진행을 좀 했습니다. 네, 요런 식으로 해서 좀 배치를 해놨어요. 음, neumorphism으로 오늘 디자인을 좀 했고, 제가 영상에서도 좀 여러 가지 언급을 드렸었죠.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 여러분들이 들으실 건 들으시고 아닌 것 같다 하시는 거는 바로 과감하게 버리셔도 됩니다. 제 말이 맞다는 건 아니에요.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아셨죠? 그래서 오늘 우리가 총 디자인한 건 요런 식의 페이지들을 좀 한번 쭉 디자인을 해봤고, 그리고 영상에서는 제가 영문으로 그냥 느낌만 좀 잡아놨는데 추후에 작업해서 다 한글로 싹 다 바꿔놨어요. 네, 한글로 들어가도 뭐 느낌이 나쁘지 않죠, 여러분들. 좋아요. 그럼 우리 다음 디자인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죠. 감사합니다. 마디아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